또 봐요. 저와 인연되는 모든 분들은 <laughs> 좀 시원하게 엽니다. <laughs> 저는 이게 맞다고 봐요. 근데 시원하게 열어줘야지 저 같은 사람들이 이 시간에 와가 구경도 하고 한 겁니다. 막 요만 요만 열어놨으면 못 들어옵니다. 뜨거워서 어떻게 들어와? 그죠? 열어줘야 아따 야들이 달리는 거야. 그죠? 이해가 되죠? 흰가루를 논하기 이전에 참외가 달리냐 수확이 되냐 이걸 논해야 돼. 이게 소위 말해서 5월 말까지 200개, 250개, 300개 이거부터 논해야 돼. 이걸 못 논하는데 뭐 흰가루가 뭐가 중요해요? 못 따면 헛방인데. 그죠? 그러니까 아무리 흰가루 많아봐라 확 막 그렇진 않단 말이에요. 자, 이런 느낌. 자, 아니, 계속 얘들은 고생을 하네. 그죠? 신초를 소중히 여기세요. 신초는 곧 뿌리입니다. 뿌리. 신초의 변화는 곧 뿌리의 변화다. 다른 말로 더 심해지면 이제 테두리 돌고 확확확 가는 거지. 밀어는 내는데 자꾸 위에서 장애를 받는다는 거지. 이렇게 하면 이제 심해지면 이제 얼룩이 소위 말 진짜 바이러스로 가는 겁니다. 이해가 되죠? 자, 그런 느낌을 살려봐봐요. 경도, 색깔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아유, 사진 찍어 놓을 게 많네. 배 대표 재밌어요? <laughs> 네, 재밌어요. 재미는 있는데 사람과의 관계가 힘들어요. 서로가 필요할 때는, 그리고 이제 물건을 처음에 가져갈 때는 웃지만, 돈 달라고 했을 때는 얼굴이 바뀌거든요. 사람의 얼굴을 다 봐야 되잖아요. 그게 좀 힘든 것 같아요. 한없이 좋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선까지는 서로 배려하고 이해를 해줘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런 모습을 대할 때마다 좀 지쳐요. 시간이 해결해 준대요. 자, 지나갑니다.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봐요, 봐요. 아, 색깔이 엄청 진하게 나오네. 자, 얘도 봐봐요. 대가리 지금 정상이 아니잖아. 요런 걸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포그에다가 약을 같이 넣었었는데, 이렇게 됐잖아요. 이렇게. 이거. 이런 걸 제가 조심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돼버리면, 이게, 자, 딱 종쳐버렸잖아. 종쳐버렸잖아. 뭔지 알겠어요? 응. 종치면, 그럼 다음 게 한번 멈추는 거지 뭐. 이건 고온 이꼴 종쳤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이제 약 치는 것도 좀 조심히 쳐요. 그리고 특정 어떤 농약 중에 어떤 특정 애들이 이렇게 좀 많이 만든단 말이에요. 그런 걸 좀 조심하자 이런 겁니다. 정말 심하다, 선택을 해야 되겠다, 그런 방법이 없지 뭐. 해야 되지 뭐. 근데 선택해서 수량 쪽으로 더 봐야 된다 그러면 안 하는 게 맞다는 거지. 항상 타이밍입니다. 이 타이밍에 어떤 식으로 할지. 이것도 만약에 순이 막 좋으면은 이렇게까지 안 돼. 근데 이제 많이 따면서 순이 이제 약해지니까 그때 걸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타이밍 알겠어요? 하지만 언제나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문제를 가지고 있다. 자, 참고해봐요. 이게 제 역할이에요. 지금 여기 지금 모다 고장 나가지고 제가 전화해서 오시라 그랬어요. <laughs> 이게 제 역할이에요. 자, 한 번씩 이렇게 문제를 제가 마주하거든요. 그럼 제가 전화를 해드려요. 개선해야 되지. 문제를 마주하고 개선을 해야 된다. 타이밍, 어떤 타이밍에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자, 이상입니다. 천년인산. 결국은 이게 지금 도마 위에 자꾸 오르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세요. <laughs> 이거 작년부터 했고 이미 4월, 5월 꾸준히 했단 말이에요. 이미 검증은 됐어. 이게 5동에서 7동. 자, 가격은 <laughs> 가격이 민감하죠. 8만원 팔고 있어요. 8만원. 자, 차후에 좀 더 사용량이 증가하면 가격을 좀 더 다운시킬 겁니다. 근데 현재는 방법이 없어요. 저희가 물건을 받는 양이 있기 때문에 그게 안 돼. 자, 요런 느낌으로 일단 가격은 분명히 계속 조정을 해드립니다. 왜? 항상 도움이 되길 바라니까. 자, 하나를 더 판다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이런 걸 써서 농민들한테 도움이 되냐 안 되냐, 이게 더 중요한 겁니다. 제 철학은 이런 거예요. 하나를 더 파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제가 팔아서 우리 그분들한테 어떤 도움이 됐고, 그리고 열매 결과물이 어떻게 바뀌어서 소비자들한테 어떤 좋은 영향을 미쳤느냐, 저는 이걸 더 많이 생각해요. 자, 비료를 쓰는 사람들은 농민들이지만 그 다음 영역, 농민들이 열매를 생산하고, 자, 최종적으로 열매는 우리 소비자들, 제가 먹는 겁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제가 먹었을 때 아, 딱 좋다, 또 먹고 싶다, 이런 걸 만들어줘야 되는 거야. 자, 이런 느낌. 질소를 분해한다, 이런 느낌이 정말 메리트 있는 거예요. 충분히 괜찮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네요. 자, 괜찮다, 괜찮다. 자, 이상 합시다. 이미 저는 제 주 거래처들이 있어요. 자, 그분들이 <laughs> 전 잘 되길 바래요. 그게 제가 사는 방식이에요. 저는 전체를 보지만, 하지만 세부, 함께 가는 사람들을 우선시합니다. 그게 제 삶입니다. 이상입니다. 자, 또 봐요. 인생은 말이요. 자, 선을 마주하고 그 선을 넘어내는 게 그게 인생의 묘미입니다. 자, 선, 선. 자, 참외 농사의 선은 제가 계속 수량과 고미단가를 얘기해 주죠. 그게 선입니다. 그 선을 어떻게 계속 탁탁탁 넘어낼 것인가, 그걸 고민하는 거예요. 자, 얘는 근데 <laughs> 순이 많네. 순이 많아. 순이 많아도 뭐지. 아, 달리기 많이 달리네. 자, 앞전에도 얘기했지만 대가리 굵기는 자, 뭐 호박 대목을 좀 더 조정하는 게 맞다. 그리고 이제 순이 뜬다 안 뜬다는 습을 더 조정하는 게 맞다. 이런 식으로 좀 나눠서 생각을 해 내세요. 아, 맞네. 참외 얘기 많겠다. 그죠? 참외 많겠다. 자, 제가 밖에 한번 물 한번 줘보자 라고 표현을 했고, 정말로 이분은 한번 주셨대요. 그걸 제가 지금 보러 왔는데, 근데 다 말랐어. 무엇이 아예 티도 안 나는구만. 티도 안 나, 티도. 자, 저런 식으로 계속 이제 도전을 해봐야 돼요. 그래야지 바뀝니다. 도전 없는 결과물은 없는 거니까. 자, 아, 덥다. 오늘 더 덥네. 땀이 많이 나네요. 더우면 재밌게 몸이 좀 덜 아파요. <laughs> 그런 장점이 있긴 있는데 더우면 힘들지. 그죠? 자, 이상 합시다. 많겠다. 여기 많이 달렸겠어요. 계속 이제 열매를 보면서 품질을 어떻게 바꿀까 판단을 해봐요. 이게 전화기가 크니까 더 많이 흔들리는 것 같아. 굳이 큰 전화기로 영상을 찍을 이유가 없어. 힘들어, 힘들어. 자, 이상 합시다. 항상 응원합니다. 이상입니다.